안녕하세요. 부자목단입니다. 보이시나요? 꽃이 피고 있습니다. 이렇게 그 슈퍼백도라지가 지금 피고 있는데요. 꽃대가 하나에 한 20, 30개가 달려 있고요. 이것은 이제 그 줄기가 1m도 훨씬 넘게 커 있어요. 키가. 그래서 이제 그 쓰러지기 때문에 이렇게 줄을 쳐줬습니다. 모두 다 줄을 쳐줬더니 이렇게 어거지로 묶어놨더니 좀 보기는 그렇지만 일하고 사람 다니기에는 엄청 좋습니다. 부자목단에 이 그 슈퍼백도라지는 되게 고가예요. 종이컵 하나에 5만원씩 저도 사다가 여기다가 심었는데요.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갔잖아요. 인력도 그렇고 밭 만드는데도 그렇고 만들고 이거 준비하는 과정에 한 2년 들어갔거든요. 또 이제 지금 심어 갖고 지금 관리하는데 지금 또 한 2년 들어가서 벌써 4년째인데, 내년쯤이면 일부 좀 뿌리를 채취하기도 하고, 이거는 이제 씨앗이 좀 고가이기 때문에 씨앗을 좀 판매를 하려고 지금 이렇게 줄을 쳐서 씨앗 위주로 좀 만들어 놨습니다. 여러분, 그 슈퍼백도라지 씨앗이 필요하면 전화 주세요. 010-9571-84개입니다. 여기는 전라북도 장수 부자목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